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오늘 참 많이 힘드신 날이죠? 네, 먼저 이제 기운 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기운 내시고요. 네, 오늘은 전체적인 그 상황이 대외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움직인 거니까, 아직까지는 이게 크게 추세 전환됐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기관에서 발표한 그 지수 밴드폭 안에서 외부 그 불확실성 때문에 오늘 기관에 또 매도가 어마무시하게 나왔죠. 또 기관 매도가 나오면서 점점 외인들까지 매도를 부추겼습니다. 네, 그래서 오전장에서는 기관이 1조 이상, 아침에도 1조 이상 막 쏟아부었죠. 예, 순매도 1조 이상 쏟아부었는데, 외인은 좀 관망을 하다가 기관이 계속 쏟아내니까 결국 외인도 거의 역대급인 것 같아요. 기관만큼 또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기관의 매도가 외인들 매도까지, 그 심리까지, 외인들 투자 심리까지 악화시키면서 이제 매도가 나왔고, 그러면서 지수가 또 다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죠. 자, 근데 이 문제가 이제 26일, 27일 미국 시간입니다. 네, 미국 시간으로 26일부터 27일까지 이제 그 FOMC라 그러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거기에서 회의를 하는데, 이번에 그 제롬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할지가 좀 되게 중요해요. 거기서 비둘기성 발언을 할지, 매성 발언을 할지, 네, 좀 이렇게 긴축에 대해서 얘기를 할지, 아니면은 아직까지는 긴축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지, 이런 거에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 거기에 대해서 뉴욕도 마찬가지고 지금 한국 증시까지도 약간 그 불확실성에 의해서 좀 보수적인 포지셔닝을 하다 보니까 매도물이 나왔고요. 특히 유럽 쪽에서 코로나 확산 때문에 또 봉쇄령이 나오느냐, 이런 것들, 제2의 또 다시 어떤 경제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지 이런 우려도 좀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거의 보시면 거의 모든 업종이 지금 다, 종합 코스피 전체 통틀어서 모든 게 거의 다 그냥 하락을 했어요. 업종 보시면 다 빨갛습니다. 네, 다 하락을 한 상태고, 의약품, 왜냐면 지금 유럽이 이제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그 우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관련돼서 이제 유럽의 공급에 대한 차질이 있다는 듯한 그 발언들, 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바이오 쪽은 오히려 부추긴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런 코로나 백신 치료제 그쪽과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오늘 오히려 예, 시장 수급이 안 좋으니까 시장에 어떤 주목을 받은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약품 쪽, 이쪽이 조금 그나마 상승한 종목들이 좀 나왔죠. 근데 뭐 여기도 아주 크지는 않아요. 여기도 하락한 게 많고. 그래서 시장 전반적으로 오늘은 좀 어려웠던 그런 하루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문제, 장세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요. 네, 녹십자 같은 데가 좀 올랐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지수를 보면 전반적으로 저렇게 쏟아내 보다 보니까 다시 하락을 했는데, 금요일날 이 위치에 있었고, 그쵸? 금요일날 있었던 위치에서 월요일날 한번 기관이 밀어 올렸는데 다시 자기들이 내렸죠. 끌어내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어제 설명드렸지만 이제 금융투자 쪽에서 발표한 그 밴드 라인은 이제 여기입니다. 상단. 네, 3260 정도가 이제 상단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3100. 네. 그래서 어제 설명드릴 때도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이 밴드폭 안에서 한동안은 횡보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오늘 일단 내려왔기 때문에 FOMC 내용을 좀 주목을 해야 되니까 크게 움직이진 않더라도 이제 3100에 가까워질수록 기관의 매도는 좀 줄고 반등 시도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장세가 그렇기 때문에 개별 종목이 좀 취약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인 그 장의 수급을 봐도, 네, 이렇게 하면 또 왼쪽으로 와서 다 안 보이실까요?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네, 이렇게 그냥 여기서 놓겠습니다. 자, 코스피 보시면 외국인 또 순매도, 기관 순매도. 근데 외국인이 오늘 이 정도 순매도는 아니었어요. 근데 기관이 계속 부추기다 보니까 결국 외인까지도, 네, 좀 매도가 나왔는데, 또 연기금이 또 오늘 매도가 많았죠. 금융투자랑 둘이서. 네, 이쪽이 좀 매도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계속 압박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또 대형주 중심으로 많이 매도가 나왔죠. 대형주 중심으로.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대형주들이 많이 좀 하락을 했어요. 하락한 상태니까 이거는 지수 장세라 좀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인들도 그렇고 연기금도 그렇고 이 의약품 쪽에 대해서만 좀 매수가 좀 들어와 있는 상태죠. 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보면은 전반적으로 이런 제약 쪽, 그리고 석유화학 쪽의 일부, 디스플레이 쪽 일부, 그다음 서비스 업종의 일부, 이 정도 선이 좀 오른 것 같고, 전반적으로는 다 이제 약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 종목이 왜 이럴까? 내 종목이 왜 오늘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 네, 그렇게 너무 낙심하시지 말고요. 네, 지수 장세니까 더군다나 이쪽에서 얘기한 밴드 하단 쪽에 가까워지니까 이제 매도가 조금 줄고 다시 반등 신호가 나올 수도 있는, 네, 그런 위치에 오고 있으니까 좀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내시고요. 네, 힘내시면 좋겠고요.
일단 네, 한번 또 내일 상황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동안은 기관이 계속 이렇게 조정 장세로 끌고 갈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FOMC도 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기업도 어닝 시즌이거든요. 항상 어닝 시즌에는 좀 변동성이 좀 있어요. 변동성이 높은 편이에요. 이제는 그 투자한 기업에 대한 실적을 확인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기대치에 대해서 부응하느냐, 아니면 못 미치느냐, 아니면 초과를 하느냐, 뭐 이런 것들. 네, 그런 거를 놓고 좀 변동이 많아지는 시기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하시고요. 변동성이 클 때는 사실은 보유 종목 일부는 약간씩은 현금화를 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뭐 시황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오늘 시황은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고요. 여기 뭐 나온 거 없습니다. 특별하게 뭐 그런 건 없는데, 수급을 보시면은 오늘 네, 개인들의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죠. 네, 종목이 이제 눌리다 보니까 순매수로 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이 종목 마찬가지로 좀 오늘 기관이 퍼버됐는데, 자, 연기금하고 그 금융투자 투신, 보험, 자산운용사하고 금융투자가 전반적으로 여기다 매도를 했죠. 그래서 이 삼성엔지니어링이 좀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지수를 조정할 때마다 이쪽으로도 조금 약간 매도물이 나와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이제 삼성그룹사인 것도 이제 원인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링이 삼성엔지니어링이 업종은 서비스 업종인데 약간 건설업 같은 느낌도 있어서 이제 그런 거에 의한 또, 네, 눌림, 네, 지수와 좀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기관이 포지션을 한쪽으로, 금융투자죠. 특히 금융투자가 포지션을 한 방향으로 정한 게 아니라 그냥 양쪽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지수하고 많이 묶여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프로그램 매도도 보면은 비차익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거든요. 프로그램에서도 비차익 매도가 이제 많았는데, 그 뜻은 그냥 지수 조정을 위해서 대형주들을 그냥 다 매도를 넣어버린 거예요. 네, 상관없이 그냥 다 넣었는데, 그 중에 이제 설정 중에 엔지니어링 쪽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치상으로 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지수가 또 상승할 때 또 비슷한 수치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투신이나 연기금도 뭐 보면은, 네, 투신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동안 순매도였기 때문에. 근데 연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순매도, 매수, 순매도가 이제 혼잡해 있거든요. 아직 포지셔닝을 어떻다 정한 상태는 아니에요. 자, 보시면 뭐 13,600원에서도 매수도 했다가, 네, 하방에서 매도도 했다가, 어떤 가격대에 대해서 크게, 여기 보시면 14,000원대에서도 했다가, 뭐 여기 200원에 팔았다가, 어떤 가격대에서 크게 포지셔닝을 잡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보험 투신으로 되어 있는 이쪽 자산운용 쪽은 약간 순매도 쪽이긴 한데, 어쨌든 투신이 한번 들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지수에 의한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 금융투자에서 발표한 그 지수의 밴드상 이제 하단 쪽에 가까워오니까 뭐 내일은 매도가 나오더라도 좀 오늘보다 약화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이제 좋은 방향 흐르면 약간의 반등 신호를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기술적 분석 좀 안타깝죠. 13,500원이 자꾸 또 깨졌는데 지난번에도 뭐 금방 회복을 했어요. 이런 때도 1거래일 만에 회복을 했고 여기 1거래일 만에 회복을 했는데 이번에도 뭐 1거래일 만에 회복하는지를 한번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량 자체는 네, 크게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 뭐 줄긴 했는데 더 많이 줄었으면 좋긴 한데 이런 프로그램 매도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줄지 못한 것 같은데요. 뭐 그래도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이제 하락한 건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좀 지켜볼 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라인을 놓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60선도 올라오고 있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네, 요 라인에 대한 지지, 이 60선에 대한 지지, 이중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확인하면서 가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 약간 요즘 지금 느낌이 이제 지수의 조정 장세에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안에, 요 폭 안에서 지금 약간 횡보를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간다 그러면 이 박스권 하단 여기 와 있는 상태니까, 네, 요거를 일단 좀 뺄게요. 13,500원 아시니까. 자, 요 하단에서 이제 움직이는 상황이니까 다시 한번 뭐 반등세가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뭐 몸통 자체는 긴 양봉이라 좋은 건 아닌데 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인 거고 오늘 지수 자체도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이 경우에 거래량도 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래도 뭐 내일 한번 이렇게 좀 자리 잡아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올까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20선에 대해서는 계속 부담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20선 부근에서 시가를 형성을 했는데, 네, 올려갖고 시가를 형성을 했죠. 그죠? 종가보다. 이 부담감이 좀 더 크게 작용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오늘까지는 뭐 밴드폭 상황 뭐죠? 그 한도 내 <laughs> 네, 밴드폭 안에 있으니까, 이 박스권 안에 있으니까 아직은 지켜볼 때인 것 같고요. 네, 내일 상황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렇게 꼬랑지 박스 하단에 대해서 60선도 있으니까 지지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꼬랑지를 만들면서 이 몸통 안으로 숨겨져 들어오는 형태의 봉, 뭐 13,500원까지 회복을 해주면 더 좋고요. 뭐 한 14,400원, 450원 이렇게 또 그 인근까지만 가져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마 꼬랑지를 만든 형태의 숨겨져 들어가는 봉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네, 일단은 지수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네, 지수 상황을 봐야 되고 계속 조정 장세고 또 변동성이 많이 있으니까 또 외부적인 변동성이에요. 특히 뭐 유럽의 그런 코로나 재확산에 대한 우려, FOMC에 대한 거, FOMC는 26, 27일이니까 이제 또 우리나라 밤 시간, 새벽 시간에 열리기 때문에 26, 27 하면은 미국 시간으로 하면 우리나라 같은 한 28일 날 이렇게 목요일 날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그날이 또 이제 여기 엔지니어링 또 실적 발표일이죠.
그러니까 좀 뭔가 이렇게 잘 물려갖고 이렇게 답답하신 만큼 좀 더 좋은 모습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네, 아무튼 더 좋은 그런 모습으로 좀 가길 좀 기대해 보고요. 일단 내일 상황 반등 신호가 어쨌든 나올 법도 한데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답답한 가운데 매매하시느라고 좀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녁 시간은 그래도 좀 잊으시고 좀 편안한 그런 저녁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